이천이십 학년도 대학 수학력 시험이 학년도 대학 수학력 시험이.
영원할 것 같던 수능이 끝나고 어떤 과를 가야 할지 막막한 친구들은 없나요? 여기 여러분들에겐 조금 생소한 과에 진학한 외대의 멋진 학우분들이 과 선택에 대한 몇 가지 기준을 제시합니다.
캠퍼스 이후로 저희 과 같은 경우에 어, 다
일단은 아랍어과는 분위기가 되게 좋아서
가장 좋은 점이 제일 인원이 적어요. 학교 전체에서. 그러다 보니까 과, 학과 친구들끼리 진짜 가족 같아요.
외대에서 제일 재밌어요. 마이너과 하면은 어, 굉장히 에너지 넘치고 술 잘 먹고 잘 놀고. 아, 인, 아 인싸라고?
아, 그 맞긴 한데 인싸는 근데 또 그런 건 아니에요.
아,
뭐 근데 네, 인싸긴 해요. 근데
굳이 과 생활에 얽매이지 않아도 뭐 동아리나 학회 이런 다른 활동을 하는 친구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뭐 과에서 조용하다고 해도 되게 끼나 재능이 엄청 많은 친구들은 다른 곳에서 그 끼를 펼치고 있고,
앞으로의 비전이 굉장히 밝더라고요. 대한민국과 인도네시아 교류가 활발하게 진행이 되고 있고 또 인도네시아가 세계에서 네 번째로 인구가 많은 나라예요. 시장도 발전 가능성이 높고.
이란이 엄청나게 큰 시장이고요. 지금 이란의 경제 제재가 걸렸다고 해도 세계에서 이란에 언제까지고 경제 제재가 걸릴 수는 없다고 봅니다. 저희 이란어과가 한국에 단 하나밖에 없는 유일한 과예요. 저희 학교밖에 없는데 그래서 더 큰 메리트를 가졌다.
동북아시아 협정 그리고 슈퍼그리드라는 에너지 협정에 대해서 배웠는데 몽골 고비 사막에 있는 신재생 에너지를 이용해서 필요한 국가들의 교류를 하는 그런 시스템이었는데 충분히 몽골어과도 전망이 있고.
이제 많은 기업에서 한국외대 아랍어과 학생들을 되게 원하고 있어요. 현재 아랍 지역으로 진출하는 기업들도 되게 많고, 그리고 외교관 같은 것도 되게 매력적인 직업인데요. 이제 외교관 언어 특별 채용 같은 것들을 보면 다른 언어는 한 명씩 뽑는데 매- 어, 아랍어 특기자는 매년 두 명씩 뽑아서 굉장히 아랍어가 사회에서 메리트가 있구나. 그 두 명 합격자가 매년 한국외대 아랍어과에서 한두 명씩 나오고 있기 때문에 저도 이쪽 분야로 한번 진출해 볼까 고민 중입니다.
지금 중국어랑 일본어 그리고 영어를 배워봤는데 배우기가 정말 어렵지 않아요. 저는 솔직히 중국어, 일본어보다 몽골어 배우는 게 솔직히 더 쉬웠어요.
일 학년 수업에 아이패드가 일 인당 한 개씩 지급이 됩니다. 디지털 수업을 통해서 다른 과, 다른 학교와 차별화된 그런 교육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동문들이 굉장히 짱짱해요. 혹시 아웃도어 밀레 들어보셨나요? 저희 밀레 회장님께서 저희 마이너과 출신이십니다.
제일 중요한 건 아무래도 본인 선택에 따라가는 것 같아요. 누군가의 말에 휩쓸려서 자신의 선택과 엇갈리는 선택을 한다면 무조건 후회를 하기 마련이거든요.
직관을 믿으세요. 여러분들이 처음 생각한 게 답입니다. 객관식도 예, 첫눈에 찍는, 찍는 게 답이라 그랬습니다.
하고 싶은 게 뭔지를 최대한 그 짧은 시간 동안 고민하는 게 좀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전체적인 삶을 걸쳐 봤을 때 만족도가 높은 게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내가 어떤 분위기에 맞는지 그리고 어떤 공부를 하고 싶은지에 대해서 앞으로 그거를 먼저 철저하게 생각을 한 다음에 그게 정말 나의 길인 것 같다, 그런 과를 선택을 해서 들어가시는 게 저는 맞다고 봐요.
입결 높다고 뭐 누가 돈 주고 밥 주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입결로 싸우는 사람들은 에타에밖에 없어요. <laughs> 실제 여기서 너네 입결이 높아, 우리 입결이 높아 이런 사람들은 하나도 없고요.
음, 맞아, 맞아. 약간.
누군가의 말에 휩쓸려서 자신의 선택과 엇갈리는 선택을 한다면 무조건 후회를 하기 마련이거든요.